네, 안녕하십니까. 하얀삿갓 명상교실의 하얀삿갓 전성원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평소에 두통이 심하다면 이라는 주제입니다. 두통에 관한 주제죠. 그래서 예, 평소 생활하는데 자주 그 두통이 오고 또 원인, 원인 모를 그 두통에 시달리는 분들이 많아요. 설령 어떤 원인이 있다 하더라도 자주 그 증세가 올 때마다 그 진통제로 어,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나 이런 것들은 이제 사실은 근본적인 이제 치유책이 아니에요. 임시 방편이지. 이렇게 진통제만 복용을 하다 보면 점차 그 약에 대한 내성도 생기고, 그뿐 아니라 이제 몸에 예, 약에 대한 독성도 좀 쌓이겠죠. 시간이 갈수록 몸에 좋을 리 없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뿐 아니라 몸 전체적으로 봐도 예, 진통제를 자주 먹, 먹는 것은 그게 좋은 일이 아니죠. 자, 제가 이 두통을 주제로 삼게 된 이유는 저 역시 이 두통 때문에 고생을 좀 많이 했어요. 예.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laughs> 젊은 시절에 이게 술은 먹어야 되고 어울리다 보니까, 근데 이제 술량이 적다 보니까 조금만 먹으면 이제 막 두통이 오는 겁니다. 막 토하고. 그러면 이제 에이, 술 이제 안 먹어야지. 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고 어울리다 보면 또 먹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제 또 두통에 시달리고, 이렇게 이제 많은 그 두통으로 고생한 그 경험이 있고, 기타 이제 뭐 감기나 여러 증사에, 그 질병 증세에 의해서 또는 여러 가지 증세에 의해서 이제 그 고, 예, 두통에 시달린 경험이 많이 있어요. 어. 그런데 이러한 두통이 왔을 때 이 약을 먹지 않고 이 완화하는, 두통을 완화하는 방법이 없을까, 이렇게 이제 고민하던 중에 제가 명상을 하고 호흡을 연구하면서 아, 이 호흡을 함으로써 아주 놀라운 효능이 있구나 하는 걸 예, 깨닫고, 그것을 이제 예, 앞선 그 동영상 기적의 호흡법에서 아, 그 두통과 비염을 이제 완화 내지 해소시키는 그 어, 동영상을 내보낸 적이 있어요. 근데 예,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좀 지루하고 어려운 부분이 있다고 생각돼서, 그리고 또 이 사안이 워낙 중요한 사항이기 때문에 따로 떼어서 두통 부분만 떼어서 핵심적으로 어, 여러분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쉽게 하기 위해서 따로 떼어서 이렇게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아, 쉽게 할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이 두통에 에, 시달리면서 이 호흡을 함으로써 놀라울 정도로 예, 두통이 완화가 되고, 특히 술 먹고 엄청 막 예, 고통이스럽고 고통스럽고 머리 아플 때는 맨 먼저 찾은 것이, 사실은 습관적으로 찾은 것이 진통제 있어요. 왜냐하면 진통제를 먹으면 머리가 일단 개니까. 그런데 특히 술을 음주를 하고 나서 진통제를 먹으면 다른 때보다도 이 진통제에 대한 그 독성이 아주 강하게 예, 나타납니다. 그럼으로써 간이나 이런 그 기능들이 굉장히 손상을 입어요. 젊었을 때는 잘 모르죠. 예, 그러나 시간이 지남으로써 그 영향이 나타나는 거죠. 아주 위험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이 진통제를 복용하지 않고, 물론 아주 심하고 견딜 수 없을 때는 뭐 가끔 먹어야 되겠죠, 진통제도. 그러나 여러분들이 한 번만 경험을 하신다면 이 호흡의 효과를, 이 호흡을 함으로써 아, 이렇게 심했던 두통도 사라질 수가 있구나 하는 것을 한 번만 느끼신다면 여러분들은 성공한 거예요. 자, 그러면 그 호흡을 어떻게 하느냐? 일단 내쉬는 숨을, 이제 위쪽으로 내쉬는 그 숨을, 숨을 길고 세고 그리고 자연스럽게 다섯 차례 내쉽니다. 처음에.
아, 이런 식으로 다섯 차례 내쉬고 나서 마지막 다섯 번째 내쉬고 이제 들숨을 쉬어야 되죠. 내쉬었으니까 들숨을 몸 안에서 들숨을 쉬는데 이 들숨의 위치는 상관이 없이 두 번의 스-, 예, 스냅, 들숨을 쉴 때 두 번을 짧게 빠르게 이렇게, 이렇게 빡 짧게 두 번 스냅을 주는 식으로 위쪽으로, 바-, 이제 힘의 방향은 위쪽으로 하고 그 반동을 이용해서 몸 내부에서 아래쪽으로 내, 날숨을 쉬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건 아래쪽으로 몸 내부에, 내부에서 항문 쪽으로, 마음속으로 항문 쪽으로 날숨을 길고 세게 그리고 자연스럽게 내쉬는 겁니다. 아, 이렇게 내쉬는데 이렇게 이제 이 호흡을 하기 전에 예, 자세가 필요해요. 어떠한 자세가 필요하냐? 제가 기적의 호흡 운동법에서 얘기한 네 가지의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 네 가지의 자세는 간단하죠? 허리를 곧게 펴고 눈을 감고 입술은 약간이라도 열어놓고 손은 엄지와 검지는 약간 닿게, 자연스럽게 닿게 한 상태. 그래서 편안하게 있는 것. 이 상태를, 어, 이 자세를 유지한 채 제가 지금 말씀드린 그 호흡을 하시는데, 이걸 하시는데 이것을 열 차례 합니다. 자, 열 차례 이렇게 호-, 예, 자세를 잡고 열 차례 이제 했는데, 열 차례 하는데도 이 날숨 때 몸 내부를 이렇게 날숨을 길고, 어, 세고 그 자연스럽게 몸 내부 항문 쪽으로 날숨을 내쉬라고 그랬죠. 열 차례 했는데도 이 날숨을 쉴 때 실제로 그 날숨이 몸속 안에서 내려가는 그 느낌, 느낌이 오지 않을 때는 이 호흡 운동을 처음부터 다시 시도하세요.
다시 시도해서 그 열 차례 또 시도해서 이 내려가는 느낌, 날숨이 실질적으로 몸 내부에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느낌이 올 때까지 여러 차례 하시라는 거죠. 물론 처음에 되면 처음 열 차, 처음만 하시면 돼, 한 번만. 그러나 열 차례 내쉬는데도 이 내쉬는 그 아래, 그 날숨이 아래로 내려가는 느낌이 없을 때는 다시 처음부터 시도하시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열 차례 하신 다음에, 열 차례 이렇게 스냅으로 이렇게 내쉰 다음에 원래의 호흡으로 돌아옵니다. 자, 원래의 호흡이라는 것은 평소 나의 편한 호흡을 의미합니다. 편한 호흡. 이 편한 호흡을 원래 호흡으로 돌아오면서 편하게 이렇게 호흡을 하시면, 하시면서 편하게 있다 보면 점차 온 몸에 에너지가 쌓이면서 힘이 쌓이면서 힘이 느껴지면서 쌓이는 힘이 느껴지면서 온 몸에 에너지가 충만한 느낌이 오게 돼 있어요. 이게 온 몸에 힘을 느낀다는 거죠. 어떤 힘을. 근데 그 힘이 안 느껴진다 전혀. 그러면 처음부터 또 다시 시작하세요. 호흡 운동부터. 간단하니까. 해서 최종적으로 이 에너지가 온몸에 쌓이면서 온몸에 에너지가 충만하게 느껴질 때까지 몇 번이고 반복을 하시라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에너지가 충분히 느껴지잖아요. 그러면은 놀라울 정도로 두통이 완화되고 사라지는 그 경우가 생깁니다. 거의 백 퍼센트. 물론 사람 따라 정도의 차이는 조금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시간 나는 대로 자기만의 공간을 확보해서 조용한 곳에서 이 호흡 운동을 하시라는 거죠. 그럼으로써 일시적인 두통의 완화뿐 아니고 원인, 원인을 모르는 두통이라 할지라도 이 호흡 운동을 습관적으로 반복함으로써 생활 속에서 점차 근본적인 치유 효과까지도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본인이 뭔가 느끼고, 아, 참 두통이 완화되고 어떤 효과를 느끼신다면 주저 마시고 주변에 만성 두통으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급성 두통이라 하더라도 효과가 있고요. 그런 분들한테 알려주시고 또는 소개를 해주세요.
아, 그럼으로써 모든 사람이 같이 함께 건강하고 풍요로운 그런 삶을 함께 살아가면 좋잖아요. 자, 여러분, 이 호흡법을 반드시 자기 것으로 터득해서 많은 사람에게 도움이 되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